요즘 코로나 나아져서 이제 실내 마스크 안 써도 되잖아. 진짜 좋다. 맞아, 난 코로나 걸렸어서 이제 걸릴 일 없어. 그게 더 좋아. 꺄!
나도 코로나 걸렸어서 고생 진짜 했는데.
난 아직 안 걸렸는데. 키. 백신 맞아서 그런가 다행히도 안 걸렸어. 나도 백신 맞았는데도 걸렸는데. 다행이지. 걸리면 진짜 아파. 냄새도 못 맡고.
맞아, 음식 먹는데 뭘 먹는지 모르겠더라니까. 분명히 나는 소고기 간장게장을 먹는데 키위닭 볶음탕 맛이 나는 것 같았어.
그렇다면 냄새 못 맡는 건 진짜 끔찍하다.
얘들아, 수업하자. 문제 낼 건데 맞춰보렴. 긍정이가 방귀를 세 번 뀌었는데 한 번 낄 때마다 일 미터씩 점프했어. 그럼 세 번 뀌었을 때 몇 미터까지 날아갔을까?
긍정이의 방귀라니 매우 어렵다. 와. 윤희야, 나 펜 좀 빌려줄래? 어? 나 펜이 이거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필통 두고 와서 너도 두고 왔구나. 어? 어, 맞아. 나도 두고 왔어. 지 거라도 빌려주지 치사스럽긴. 허. 그럼 너 비비크림 있어? 그거라도 빌려줘봐.
비비크림? 난 선크림만 집에서 바르고 화장을 안 하는데? 넌 뭐 가지고 다니는 게 없니? 어? 그게 무슨 말이야, 미미야. 없어서 없다고 했는데.
그럼 너 운동화라도 한번 빌려줄래?
운동화? 아니, 빌려줄 수야 있다만 나도 이거 신고 있고 너도 신고 있는데 굳이 운동화를 왜 빌려줘야 해? 너 정말 치사하기 짝이 없구나. 허! 뭐지? 미미가 원래 저랬나?
아까 미미랑 투닥거리던데 왜 그런 거야? 다퉜어?
모르겠어. 갑자기 나한테 뭘 빌려달라고 하다가 화를 내던데. 휴, 놀라서 그런지 열나는 것 같아. 휴. 윤희, 너 감기 걸린 거 아니, 너 코로나 걸린 거 아니야? 아직 코로나 아니라며. 열나면 코로나인데. 에이, 설마 코로나는 무슨. 여기 코로나 걸린 사람도 없는데?
모르지. 누군가가 가지고 있었을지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하긴. 나 코로나 테스트 검사 키트 있으니까 이걸로 해볼래?
응, 이거 코에 쑤셔야 하잖아. 아씨, 민망하게. 화장실 가서 하고 올게. 자, 다 됐고. 이제 이거 결과만 기다리면 되는 거지. 룰루. 응? 저건 윤희 아니야? 뭐야 저거? 손에 뭘 들고 있어? 헐! 임신 테스트기? 미친! 싸가지 없게 굴다니. 흥, 웃기는 계집애네. 얘들아 안녕. 응, 윤희 왔어? 일로 와봐 윤희야.
어, 왜 그래 긍순아?
윤희야, 너 혹시 임신 아니지?
하, 장난해. 나 아침 많이 먹었다고 놀리냐?
아니, 그게 아니라 학교에 소문이 났어. 너가 임신했다고.
뭐? 왜 나만 몰라? 뭔 그런 소문이 났어. 나 남친도 없는데 무슨 내 스스로 임신이 된대?
아니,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하도 애들이 말하고 다녀서 나도 혹시나 했어.
윤희야, 임신 축하한다. 너 학교는 어떡하려고 그래? 남친은 대체 언제부터 있었냐?
미친놈 아니야. 무슨 임신이야.
남친도 없는데 너 어디서 들었어? 아, 나 왜 맞았어? 축하해준 건데. 몰라. 이것저것에서 애들이 다 말하고 다니던데. 이씨, 계열받네. 이거 누가 소문 퍼뜨린 거야?
일로 와! 너 누가 이런 거 붙이래? 혼날래?
선생님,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누가 학교에서 이런 짓 하래? 윤희야, 여기로 와볼래?
네, 선생님.
아니 글쎄 미미가 너가 학교에서 임신했다고 아이를 뱄다고 이야기를 하고 다니고 종이에 써서 벽에 붙이고 있는 걸 보고 데리고 왔는데 이게 사실이야? 아니 사실이라고 한들 이러면 되는 거야? 같은 반 학우끼리?
네? 선생님, 전 당연히 임신도 아니고 남자친구도 없어요. 미미, 너 왜 그런 이야기를 하고 다닌 거야?
아니, 그냥 저번 화장실에서 임신 테스트기 들고 있길래. 아씨, 죄송해요. 선생님, 윤희야, 미안해.
임신 테스트기? 아, 너 설마 코로나 테스트기 들고 있는 거 보고, 아, 설마 임신 테스트기라고 하는 건 아니지?
뭐? 그게 코로나 테스트기라고? 아이씨, 몰랐어. 미안해.
아니 코로나고 임신이고 뭐고 간에 그렇다고 한들 몰래 이렇게 뒤로 소문내고 그러면서 너 요즘 뉴스에 나와 혼나려고 이게 아주. 미미 너 두 달간 주번 활동하고 화장실 청소해. 똑바로 안 하거나 또 이런 이야기 돌면 바로 부모님 소환이다. 알았어?
응, 안 돼. 두 달간이라니. 이게 뭐야. 죄송해요, 선생님. 미안해, 윤희야. 다신 안 그럴게.
자기 오늘 근무 우리 잘해야 하는 거 알지? 부사장님 시차 오신다고 했어. 네, 매니저님 들었어요. 요번에 부사장님 사장님으로 인수인계 중이시죠? 맞아. 워낙 주변 평판이 좋으신 분이라서 바뀌고 나면 복지나 여러 가지도 좀 더 좋아질 수 있다고 하더라. 나도 인사 쪽에서 들은 거니 자기만 알고 있어. 알았지?
야, 내가 왔는데 어디 잡담질이야. 손님 대하는 게 있다이야?
죄송합니다. 어떤 물건 찾으세요?
어떤 물건? 어떤 물건? 아, 참네. 어이가 없어서. 매니저, 직원교육이 이따위로밖에 못 시키나 봐. 내가 이러려고 여기 브이브이아이피 된 거야? 아, 진짜 짜증나네. 이 백화점 컴플레인 해야 하나?
죄송합니다, 고객님. 제가 직원교육 똑바로 시켜놓겠습니다. 저쪽에 이번 신상 라인 있으니 고객님에게 딱 맞는 색상부터 고급진 라인들까지도 준비해놨으니 한번 봐보시겠어요?
음, 이것도 좋고 다 이쁘구만. 저것도 좋고. 음, 가격이 이건 좀 있고. 음, 그래 그래. 나 여기 사진도 좀 찍어줘봐. 옳지?
네, 여기 찍겠습니다.
좋아 좋아. 사진도 많이 찍었고 나는 여기 키링 이거 하나 사도록 하지.
네? 아, 네. 고객님 키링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
잠깐. 근데 내가 백화점 브이브이아이피에 키링까지 샀는데 뭐 안 줘? 사은품 같은 거 없냔 말이야.
사은품이요? 아, 그 고객님, 지금 저희가 이 금액에 맞는 사은품은 따로 없어서. 사은품이 어쩌고 어쨌다고? <laughs> 고객님, 그렇지만 특별히 고객님을 위해서 준비해놓은 작은 선물이 있습니다. 이거 저희 브랜드에서 연간 일억 원 이상 구매 고객에게 드리라고 했던 선물인데 이거 특별히 하나 따로 빼놨으니 이거 챙겨가세요. 옳지, 그래야지. 어, 맘, 나 간다고. 어휴, 지긋지긋해. 매니저님, 혹시 저분이 그 초진상? 맞아. 돈 좀 있는 것도 같은데 턱걸이로 브이브이아이피 돼서 온갖 백화점 브이브이아이피 무료 이용 뽕을 뺀단다. 아주 진짜 진상 중에 진상이야.
부사장님 오십니다.
안녕하세요, 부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이, 이렇게까지 줄 서가지고 인사하시고 그럼 부담스럽다니깐요. 근무하시면서 편하게 인사해주세요. 자주자주 이렇게 돌아보고 하는 거니까 너무 부담 가지시면 저도 힘들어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사장님.
아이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아무래도 불편하시겠죠? 자주 못 나오게 되려나. <laughs> 여튼 이주연 매니저님, 김경미 직원님, 항상 열심히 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와, 역시 부사장님이 대단하시긴 하다. 이름까지 말씀해주시면서 확실히 평판이 좋은 이유가 있어. 그러게요. 섬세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실장님, 요즘 백화점 내에서 가장 문제가 제기가 많이 되는 파트가 어디죠? 네, 부사장님. 가장 문제되는 부분이 브이브이아이피 발렛 서비스 쪽입니다. 특정 진상 손님 몇몇이 아주 극도로 갑질하고 괴롭히는 모양입니다. 그래요? 그럴 수가 있나? 발렛에서 뭐 얼마나 심하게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네, 사장님. 그중 가장 유명한 브이브이아이피 손님이 있는데 아주 지독합니다. 자기 집까지 운전하라고 하고 안 하면 막 커피고 물건이고 집어던지면서 난리가 아니에요. 저희도 한두 번 해줬는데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돼서 아주 힘든 상황입니다. 네네. 그 정도로 심하다고요? 안 되겠구만. 안 그래도 가장 취약한 파트 쪽에서 가서 잠입할 생각이었는데 잘 됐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금방 차량 찾아 올리겠습니다. 음, 순조롭게 잘 되고 있네. 딱히 큰 문제는 없어 보여. 어, 조진성 고객 왔다가 나간다. 어떡해. 으.
야, 내가 지금 쇼핑하고 나왔으면 차가 나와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고객님. 금방 모셔 올리겠습니다.
이것들이 진짜 이때밖에 일 못해?
고객님, 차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 짐들 다 넣고 나 오늘 인천으로 좀 가야 하니까 거기까지 부탁해. 지하철비 정도는 챙겨줄 테니까 빨리 가자고.
고객님, 죄송하지만 저번에도 마지막이라고 말씀드렸고 아, 이렇게 하는 게 저희 쪽에서 하면 안 되는 일이라서.
어디서 말대답이야? 발레 직원 따위가. 너 진짜 잘리고 싶어?
저기, 죄송하지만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고객님 직접 운전하셔가지고.
어디 더 파릇파릇한 놈이 되들어. 너네 진짜 전부 다 잘리고 새로 바뀌고 싶냐?
하, 이봐요. 당신 남의 백화점 와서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이봐요? 당신 이런 미친놈 아니야. 내가 누군지 알고 대들어?
부사장님, 괜찮으십니까? 부사장님, 이걸로 닦으십시오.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분이 이 백화점 부사장님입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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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부사장?
고객님, 브이브이아이피신 거 정말 감사드리지만 이렇게 직원들한테 갑질하고 저희 백화점 평판 떨어뜨리는 손님은 도저히 못 참겠네요. 비용 얼마가 됐던 고소를 하시던 청구하시고 이 백화점 다신 오지 마세요.
내, 내가 일 년에 어, 여기다가 쓴 돈이 삼천이 넘어 이 사람아. 장난해?
이제 더 이상 저희 고객도 아니니 아주머니, 진짜 돈 가지고 이런 말씀하시는 거 의미 없지만 삼천이면 제 월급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는 거니 어설픈 돈으로 갑질하지 마시고 직원들 괴롭히지 마세요. 어서 나가세요!
이씨, 이씨, 쪽팔려, 쪽팔려, 이. 그날 이후로 그 진상 아줌마는 사라졌고 오히려 저희 백화점 이미지는 더 좋아졌어요. 그 진상 아줌마는 듣기로는 부자도 아닌데 무리해서 부자놀이 하다가 쪽받쳤다고 들었어요. 쌤통이네요. 잉, 공부하기 싫어 죽겠다. 공부하는 척만 해야지. 히히. 공부하기 싫지, 영미야. 나도 죽겠어. 그래서 그냥 때려치울까 싶어. 그래야 되나? 아니, 적성에도 안 맞고 그런데. 아, 공부하기 힘드네. 영미, 넌 그래도 꽃에 배에선 박사잖아. 꽃꽂이반 에이스. 야, 그게 무슨 소용이야. 그냥 취미반에서 잘하는 건데. 흉. 야, 니들 대학 못 가면 어디 쓰겠니? 흥, 나는 이뻐서 아는 오빠들이 나한테 선물 갖다 바치기 바쁜데. 뭐 돈 걱정도 없고 너네랑은 연 땅 세상이지? 어? 어, 그래, 대단하다, 멋있네. 근데 부럽진 않다. 뭐? 김영미, 너 뭐라 했냐? 응? 아니 아니 멋있다고, 너 대단하다고. 그렇지? 너네는 뭐 잘하는 것도 없으니 열심히 공부나 하렴. 자라나는 새싹들아. 난 이만. 영미야, 이성적으로는 대학 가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전문대라도 들어가야 하지 않겠니? 선생님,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거 찾아서 할까 싶기도 해요. 공부는 너무 어렵고 공부하는 게 재미도 없어요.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 학생이. 그러면 안 되지? 선생님, 방과 후에 이렇게 취미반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대학도 못 갈 것 같고 걱정이에요. 영미야, 괜찮아. 모두가 다 공부 잘해서 다 좋은 대학 가야 하는 법도 없고, 또 그렇다고 해도 때로는 한 템포씩 쉬어갈 수 있으면서 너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도 중요해. 정말요? 전 잘하는 게 없는걸요. 하지만요. 그렇지 않아. 선생님이 보기엔 정말 객관적으로 우리 영미가 꽃꽂이를 잘하는 것 같아. 가끔은 선생님도 보고 놀라. 학교의 선생님들은 우리 학생들에게 공부를 가르치기도 하지만 때로는 사회에서 좋은 구성원이 될 수 있도록 지도해주는 것도 중요해. 공부가 정말 힘들고 안 맞는다면 너의 특기들을 전문적으로 키워보는 것도 좋단다.
알겠어요, 선생님. 저는 꽃꽂이는 정말 재미있어요. 열심히 해볼게요. 그래, 오늘 영미랑 같이 했더니 정말 좋은 작품 나왔다. 그치? 다음에 전시회나 사설대회들도 있으니 출품해볼 수 있도록 도와줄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너무 이쁘게 완성됐어요. 우와, 근사하다. 이건 오늘 영미가 가져가도록 해. 영미가 거의 다 했으니까 영미의 작품이다. 그치? 긍순아, 이거 봐봐. 어제 선생님이랑 꽃꽂이 수업에서 이거 만들었다. 이쁘지? 우와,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이런 걸 만드냐? 이쁘다. 우와. 이것들아, 비켜. 왜 내 앞을 막고 있어? 오, 안 돼. 내 작품 어떻게 다 망가져버렸다. 하, 작품? 야, 꽃 따위를 무슨 작품 작품거려. 어디 꽃가게 가면 몇만 원이면 사겠구만. 맨날 내가 선물 받는 것 중 하나인데 뭐 호들갑이야? 흥, 나 다칠 뻔했잖아. 너무한 거 아니야? 너 남의 물건 망가뜨려놨으면 사과라도 해야지. 이 거지들아, 꺼져. 어디서 조잘거려. 흥, 짜증나게. 저는 결국 대학 진학에 못 가게 되고 부모님에게 설득 끝에 꽃꽂이를 전문적으로 배우며 대회에도 꾸준히 참여하고 작은 꽃가게에서 알바도 겸해서 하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아기 꽃가게입니다. 아이, 오빠 나 꽃 사주게? 어, 신난다.
너가 가지고 싶다면 내가 다 사주지. <laughs>
어, 뭐야? 너 영미 아니야? 허, 결국 졸업하고 한다는 게 꽃가게 알바니? 아이고, 딱하다 참. 딱 조래 알바나 하고.
친구야, 자기야? 안녕하세요.
친구? 아우, 친구도 무슨 따까리나 다름없지. 잘 모르는 애야. 어이, 여기 꽃 이쁜 거 포장 좀 해야. 응, 어, 그래, 알겠어. 자, 여기. 여기? 자, 여기? 어디 손님한테 반말지려. 영미야, 여기가 학교인 줄 아니? 응? 아, 네네네. 죄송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다 해서 육만 원입니다. 응, 그래야지. 오빠 뭐해? 육만 원이래. 저는 이 년 동안 플로리스트 직업을 갖게 되고 많은 대회에서도 수상하여 상들을 휩쓸게 되었어요. 이제는 해외나 유럽 대회에서도 수상하여 국내에는 청담동에 큰 가게를 차리게 되었죠. 대표님, 다음 주에는 프랑스의 봉주르 긍정 디자이너님의 자신의 패션쇼의 무대 디자인을 부탁하고 싶다고 연락했어요. 다음 주에? 음, 우리 다음 주에 더 큰 프로젝트가 있잖아. 어떡하지? 음, 우선 스케줄 조정해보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부정회사에서 이 년째 부탁해서 저번에 그냥 해주자고 하신 거 담당자 미팅 있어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는 부정회사의 주임 김일진. 어? 여, 영미? 응? 넌 김일진? 아, 우선 앉으시죠. 이 년간 저희 쪽에 작업해달라고 사정사정하던 회사가 김일진 씨가 다니는 회사인 줄 몰랐네요. 네? 아, 네. 음, 영미야, 왜 그래? 우리 친구잖아. 어색하게 존댓말을. 우리 사회에서 만났고 심지어 지금 서로 거래처로 만난 건데 아직도 사회가 학교인 줄 아시나 봐요, 김일진 씨. 아, 죄송합니다, 대표님. <laughs> 저 여기 저희 쪽 요청 자료이고요. 가능하신지 컨펌 좀 부탁드릴게요. 요청 자료 매장 인테리어 디스플레이 비용 천팔백만 원? 흠, 천팔백만 원씩이나 하는 비용인데 니 따위가 거절할 수 있겠냐? 우리 회사가 마케팅 비용 일 년간 힘들게 모았는데 이 정도 비용은 너도 거절하기 어려울걸? 대표님, 천팔백만 원이면 프랑스권의 계약금 십 퍼센트보다도 적은 금액이에요. 그냥 거절하시는 게. 뭐? 계약금의 십 퍼센트보다도 적다고? 그럼 대체 얼마를 받고 일하는 거야? 이억 가까이 돈 받고 일한다고? 말도 안 돼. 확실히 이게 비용이 도저히 안 맞겠네. 영미야, 아니 대표님, 저 이거 못하면 회사에서 쫓겨나요. 제발 이렇게 부탁드릴 테니 한 번만 진행 부탁드려요. 김희진 씨가 이렇게 사정사정 하시니 제가 특별히 싼 가격에 작업해드리지요.